ZW3D 2025 단순 투영 기능. ZW3D 2025에서는 단순 투영 기능이 추가되어 도면의 투영 및 단면도 생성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대형 어셈블리 모델을 처리할 때 매우 효과적이며 엔지니어링 도면 작성 속도를 더욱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단순 투영 기능은 고품질, 저품질 view를 구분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2D 탭의 구성 패널에서 단순 투영 생성 모드를 활성화하면 투영 view의 기본 품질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투영이 완료된 후에는 우클릭 메뉴를 통해 상위 객체와 동일, 정밀 단순 옵션을 선택하여 view 품질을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ZW3D 2025에서 향상된 투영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동일한 어셈블리를 비교했을 때 2025 버전은 4초 만에 투영을 완료하지만 이전 버전인 2024 버전에서는 18초가 소요됩니다. 다음으로 단면도 생성 성능 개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5 버전은 단면도를 6초 만에 생성했지만 2024 버전에서는 동일한 작업을 수행하는데 1분 16초가 소요되었습니다. 이처럼 ZW3D 2025의 새로운 단순 투영 기능은 도면, 투영 및 단면도 생성 속도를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ZW3D 2025에서 단순 투영 기능을 경험해보세요.